안녕하세요, 김애리입니다. 네, 경북도 내 각종 단체들이 안상섭 경북교육감 후보를 지지하고 나서 선거에 영향을 끼칠 민심의 향방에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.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된 후 4일간 안상섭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한 단체는 경북 레슬링협회 회장단과 한국재능기부봉사단, 경북스쿼시연맹 회장 및 지부장, 한국노총 김천시 지부장 및 수석부위원장 이하 임원들 등입니다. 이들은 안상섭 후보의 예체능 교육 강화에 대한 공약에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며 학교가 경북 학생들의 다양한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인성교육기관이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. 또 안상섭 후보의 안심돌봄교실 공약에 적극 지지하게 되었다며 아이들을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학교와 사회를 만들어 달라 밝혔는데요. 한편 안상섭 후보는요, 이번 지지선언들을 바탕으로 6.13 교육감 선거에서 기필코 승리해 경북도민이 기대하는 경북교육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안상섭에게 지지를 모아달라며 다시 한번 지지세력 결집에 나섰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.
And I don't really give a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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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really give a damn.